이천십팔 년 선문대학교는 충청권 최초로 소프트웨어 중심대학에 선정되었습니다. 소프트웨어 중심대학 사업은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정보통신기획평가원이 주관하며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견인할 현장 중심 인재 양성을 목표로 합니다. 선문대학교는 이 소중 사업으로 최대 육 년간 백사억 원의 국비를 지원받음으로써 이천십팔 년 소프트웨어 융합관을 개관하고 이천십구 년에는 컴퓨터공학부와 글로벌 소프트웨어 학과를 대상으로 소프트웨어 인재 전형을 신설, 총 삼십여 명의 소프트웨어 인재를 선발해 이천이십 학번의 첫 학기 등록금 전액을 지원하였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소프트웨어 융합학부를 새롭게 만들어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대비할 소프트웨어 융합 인재 양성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선문대학교는 이천십구 년 사월 충청남도 소프트웨어 인재 양성의 메카로 발돋움하기 위한 소프트웨어 중심대학 사업의 출범을 알렸습니다. 이후 선문대학교 아산 캠퍼스에서 새로운 미래를 디자인하는 컴퓨터 사고력이라는 주제로 열린 이천십구 충남 소프트웨어 교육축전과 재학생과 지역 초중고 학생, 교사, 학부모 등 삼천여 명이 참석한 이천십구 소프트웨어 지페어를 통해 소프트웨어 중심 사회를 향해 한 걸음 더 다가갔습니다. 또한 선문대학교 소프트웨어 중심대학은 미국 로러스 대학, 네바다 주립대학 등 해외 대학과의 교류 협정으로 해외 인턴십 프로그램을 추진해 글로벌 인재를 양성하고 주, 산학, 글로컬 공동체 선도를 위한 소프트웨어 중심대학 협의회 참여와 공동협력 활동에도 힘을 다하고 있습니다. 기업 친화적 소통형 소프트웨어 인재 양성을 위해 산학협력협의체에 사십여 개의 기업이 참여하고 있으며 산학협력위원회에 여섯 개의 기업이 자문을 이천십구 산학공동 소프트웨어 융합기술 개발을 위해 국내외 열여섯 건의 과제를 수행했으며 국내외 이십여 기관에 인턴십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이천이십 년부터는 다양한 국가를 대상으로 보다 많은 학생들에게 해외 연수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소프트웨어 교육에 대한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 선문대학교 소프트웨어 중심대학 사업단은 소프트웨어 중심 공간, 글로벌 아이티 라운지, 스마트 클래스룸 등의 학생 중심 공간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선문대학교 소프트웨어 중심대학은 다양한 교육 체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중 일 학기 전체 수업을 고급 소프트웨어 개발 수업으로 대체하는 몰입형 소프트웨어 교육과정과 교수들이 든든한 조력자로 나서는 소프트웨어 닥터 제도를 통한 소프트웨어 기초교육으로 소프트웨어 역량 강화에 차별을 둡니다. 이천십구 년도에는 소프트웨어 전문 인재 양성을 하는 아이프로젝트 수업으로 소프트웨어 논문 출판 이십오 건, 소프트웨어 등록 백칠십이 건, 특허 출원 및 등록 열네 건 등의 성과를 달성하였습니다. 이 밖에도 소프트웨어 글로벌 인재 양성을 위한 해외 현장 실습, 해외 연수 프로그램 비용 지원, 소프트웨어 기업 프로젝트 참여 및 학생 인건비 지원, 기술 창업 교육 및 프로젝트 지원, 교내 유학생을 포함한 글로컬 소프트웨어 메아리 서포터즈 글로벌 아이티 대사를 통해 소프트웨어 교육을 지원합니다. 이 같은 노력으로 선문대학교 소프트웨어 중심대학은 다양한 국내외 대회에서의 수상이 있었습니다. 국제 인공지능 월드컵 이천십구에서 에이아이 해설 종목 우승을 차지했으며 아이오티 보안 위협 시나리오 공모전에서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상인 대상을 차지하는 쾌거를 올렸습니다. 선문대학교 소프트웨어 중심대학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가 바라는 인재 양성을 위해 이천이십 학년도 소프트웨어 융합학부를 신설해 소프트웨어 융합 경영, 스마트 콘텐츠 융합, 스마트 제조 아이오티 융합 세 개 전공을 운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선문대학교 소프트웨어 융합학부 학부장을 맡게 된 김봉재입니다. 제가 이렇게 오늘 인터뷰에 응하게 된 것은 이천이십 학년도 삼월 달부터 소프트웨어 융합학부라는 학부가 신설이 되기 때문에 안내차 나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다시피 요즘 사회는 소프트웨어가 결합이 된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즉 소프트웨어에 연계된 다양한 산업군들이 발달을 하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하여 저희 선문대학교는 소프트웨어 융합학부라는 것을 새롭게 만들어서 출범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소프트웨어 융합학부는 스마트 제조 아이오티 융합 전공, 스마트 컨텐츠 융합 전공, 소프트웨어 경영 융합 전공, 이 세 개의 전공으로 구성이 되게 되고요. 이 세 개의 전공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소프트웨어와 그리고 다양한 산업군이 연계된 융합된 인재로 성장해 나가기를 바랍니다. 또한 다른, 어, 전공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도 많이 참여해서 이런 융합학부가 활성화되고 발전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이를 통해서 저희 선문대학교가 사 차 산업혁명을 선도하는, 그리고 소프트웨어 산업을 선도할 수 있는 대학과 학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스마트 컨텐츠 융합 전공에서 여러분과 만나게 될 강희국 교수입니다. 스마트 컨텐츠 융합 전공은 여러분의 전공의 영상 컨텐츠 제작 능력을 더해줄 것입니다. 그동안은 전공에서 주로 텍스트와 이미지를 넣은 아래 한글과 파워포인트 정도의 소프트웨어로 포트폴리오 같은 성과물을 만들었다면, 스마트 컨텐츠 융합 전공을 공부한 학생들은 자신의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영상 편집과 특수 효과를 가미하여 차별화된 동영상과 브이알 기술을 이용하여 유튜브를 통해 소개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바로 이러한 시대를 주도하는 리더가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선문대학교는 소프트웨어 중심대학으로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세계 무대로 활약하는 젊은 도전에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선문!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세계를 무대로!